안녕하세요. 또경이. <laughs> 안녕하십니까. 또경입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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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경입니다.
그래.
알았어. 오늘은 드디어 이만큼 자란 뿌리 염색이 아니라 요만큼을 검은색으로 덮을 거예요. 일월 말에 탈색을 하고 나서 처음으로 염색을 하는 거예요. 검은색 염색을 할 거예요. 오, 여기도 지금 조금 노란색, 여기도 노란색, 초록색?
초록색.
초록색인데 노란색. 오늘 해볼 거는 다이소 오천 원짜리 새치용 흑색 꽃을 든 남자 냄새 적음 저자극 오천 원짜리 완전 가성비 갑 아이템으로 염색을 해볼 건데요. <laughs> 네, 검은색으로 염색. <laughs> 하여간 염색을 할 건데 혼자 하기 귀찮아가지고 친구들을 불렀어요.
너 바지 귀엽다.
얘 진짜 약간 살 빠지지 않았냐?
저예요. 얘예요. 네, 흑색 염색을 할 거예요. Let's go, let's go, let's go, let's go, let's go.
자, 이제 염색약 뚜껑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슈, 오, 설명서가 있고요. 염색 붓이 있고요. 어, 얘는요, 색깔이고요. 얘는 헤어팩이고요. 얘는 염모제예요. 오천 원 치고 구성이 참 좋죠? 자, 이거는 안 먹게 하는 비닐이고요. 장갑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버지 돌굴러. <laughs> 오, 개 많은데? 네 개인데? 이하 생략. 어, 뭐 사 먹어?
재료 없어.
사 먹어.
뭐야?
야, 야, 배달시켜 먹을래?
어, 뭐 응. 먹어?
야, 얘는 이렇게 알차게 짜, 짜는데 너는 왜 이렇게.
아니, 여기 뜯어지지가 않아서 지금 힘들어.
아, 그래, 유감. 그래.
뿌지지지. 나머지 뒤처리는 응.
두 명 알아서 하겠지.
섞어주세요. 야, 근데 오천 원치고 구성 졸라 알찬데?
어, 어, 발에 묻었다.
나도 묻었죠. 야, 도경아. 유경이가 네 머리에 칠해야 돼. 염색약 지팔에 발라.
아, 진짜 아껴 쓰라고.
뭐 하는 거냐고.
지송.
아껴 쓰라고.
문신인데?
어, 어, 문신이네.
저런 문신하고 싶지 않았어.
야, 휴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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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휴지. 아, 이렇게 해서 올려가지고 한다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한다는 거야?
아니, 올리기에는 이따가 떨어질 것 같아.
이렇게 삼십 분 뒤에 감을게요.
조선인 같다. 조선인 같다.
사십 분 된 것 같은데 이제 머리 감아볼게요. 꼭 감고 올게요.
천이백.
짠! 염색이 아주 잘 됐어요. 염색약이 되게 부족하다 생각했는데 너무 잘 됐고요. 꼼꼼하게 됐고요. 안 된 데가 없어요. 근데 머리 냄새가 살짝 살짝 나긴 하는데
우리 집 고양이 줄을 좋아해.
좋아요.
우리 집 고양이 츄르를 좋아해.
염색할 때는 막상 냄새 하나도 안 났고, 근데 지금은 조금 나요.
저거 이제 지원이지. 진짜 손이 지원이.
조금.
금요일아.
머릿결은 그 뒤에 트리트먼트 해서 그런지 괜찮은데 트리트먼트 하기 전엔 살짝 뻑뻑했어요. 결론.
나는 염색을 잘한다.
나도 내가 염색을 잘한다. 내 손이 금손인 것 같다.
나는 금손이다.
그러니까 결론, 다이소의 염색약도 참 좋지만 금손의 친구들에게 맡겨라.
그거 그거에
저는 오천 원짜리 흑발
맞네.
머리도 두
진짜 추천할게요.
근데 양이 없다고 해.
그래? 근데 양이 없어요.
量が少ないです。
내 남자친구가 이렇게 얘기해.
量が 少ないです. 진짜 먹물색처럼 검었기도 하고 양이 적어요.
진짜 문 같아.
누나가
그러니까 그 적은 양으로도 잘 염색을 해줄 수 있는 친구들에게 부탁을 해라. 짠!